저희 이제 배추 모종 다 심고 나서 침지한 물로 지금 뿌리는 건가요?
예, 예, 예. 네. 네, 네, 맞습니다.
아, 그럼 침지한 물로 뿌릴 때 이제 생장점에 흙을 좀 털어내는 이런 효과도 있는 건가요?
근데 이제 그런 효과도 있죠. 예, 예, 그런 것도 있고, 이제 물 심어, 원래 식물 심었으니까 물은 주는데, 최대한 그거 신경 써갖고 하면 좋죠.
예, 예. 음.
예. 거기 밑에
근데 이제 물을 주고 나니까 얘가 막 이제 그, 이, 어, 눕고, 얘가 왜냐면 워낙 가늘어서 이렇게 괜찮을까요?
눕죠. 아, 괜찮습니다. 네, 예, 예. 네네네. 괜찮습니다. 식물은 강하니까요.
아, 식물은 강합니까?
네, 식물은 강하니까. 그래서 저희 뭐 조리개 같은
그거 배추한테만 주면 되나요?
아, 저 이따가, 예, 예, 침지는 거고, 이따가 이제 저, 그, 저, 무 심은 거, 거기도 상토 덮고 씨 뿌렸으니까요. 상토.
또 물을 줘야 될 것 같은데, 그죠?
네네네.
예, 일단 저희 침지된 물로, 침지한 물로 사, 그 배추 그 생장점에 있는 흙을 털어내고 있습니다.
푸는 효과도 있고, 이제 원래 식물 심으면 물은 줘야죠.
음, 네.
네.